이번 시간에는 케플러의 케플러와 지구의 타원 궤도 운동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는 우리 과학지문 함께 보도록 합시다. 케플러와 지구의 타원 궤도 운동. 자, 총 다섯 개 문단으로 되어 있는데 내용이 그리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내용 그대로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 케플러가 살던 시대에는 아직 많은 자연의 영역에서 수학적 법칙이 제대로 수립되지 않았었다. 케플러가 살던 시대에는 수학 법칙이 수립되지 않았다. 자연 법칙의 존재에 대한 케플러의 믿음이 얼마나 컸던지 그는 수십 년을 누구의 지지도 없이 행성 운동에 대한 수학적 법칙을 찾아내는 데 바쳤다. 어, 케플러는 행성 운동에 대한 수학적 법칙을 연구했다라고 말해요. 자, 그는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을 선구적으로 받아들였다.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 그러니까 뭐야? 태양은 우주의 중심에 있다는 거죠. 받아들이고 티코브라헤의 관측지를 토대로 행성 운동에 관한 법칙을 수립하였다. 여기까지 볼 때 케플러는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을 받아들였고 티코 브라헤의 관측지를 토대로 행성 운동에 대한 법칙을 수립했다라고, 이게 중심 내용이네요. 이후 뉴턴의 만유인력의 발견은 그의 행성 운동 법칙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이, 이것이 바로 케플러가 연구, 연구한 행성 운동 법칙에 대한 의의가 되겠네요. 케플러가 행성 운동에 대한 수학적 법칙을 밝혔기 때문에 뉴턴이 만유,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케플러는요, 행성운동에 대한 수학적 법칙을 무엇을 토대로 밝힌 거죠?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을 토대로, 티코 브라헤의 관측지를 토대로 행성운동을 밝혔다는 거예요. 그럼 이 문단 봅시다. 코페르니쿠스는 항성과 행성의 겉보기 운동을 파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태양과 행성들을 정지한 것으로 상정하는 것이다. 상정, 미리 정하여 준다는 뜻이죠. 미리 정해둠, 가정해둠 라는 뜻이에요. 자, 무엇을 가정했대요? 항성과 행성의 겉보기 운동을 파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라고요? 태양과 항성들을 정지한 것으로 가정했대요.
자, 그렇게 하고 자전하는 지구가 자전 스스로 도는 거죠. 다른 행성처럼 태양 주위를 도는 것으로 간주하는 것임을 당대 소수의 지식인에게 인식시켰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의 법칙을 당시 코페르니쿠스도 알고 있었네요. 코페르니쿠스가 상정한 건 뭐라고요? 태양과 항성들은 정지해 있고 자전하는 지구와 같은 행성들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코페르니쿠스가 말한 태양 중심설이죠. 태양을 중심으로 여러 행성들을 돌고 있다는 것. 당시에 티코 브라헤는 관측을 통해 행성의 운동에 대한 정밀한 데이터를 충분히 확보했대요. 관측을 통해서. 케플러는 이 데이터를 토대로 가까스로 행성 궤도를 발견할 수 있었대요. 행성들이 어떤 궤도를 그리면서 움직이는지 어떻게 알았다고요? 브라헤의 관측을 통해서 알고 있었고 또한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을 믿고 있었다고 하네요. 자, 계속 태양 주위에서 행성들의 운동 경로를 확정하려는 케플러에게. 그러니까 케플러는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을 그냥 믿었기 때문에 태양 주위에서 움직이는 행성들의 운동 경로를 확정하려고 했죠. 그에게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난제는, 어려운 문제는 태양 주위를 도는 지구에서 행성이 어느 때에 어떤 방향으로 보일 것일지만 어느 때에 어느 방향으로 보일 것인지만 알 수 있을 뿐 실제로 어느 위치에서 있는지는 알 수 없었다는 점이었다. 그러니까 코페르니쿠스는 태양 주위를 지구가 돌아. 그런데 어느 때에 도는지 어떤 방향으로 도는지는 알 수 있었어. 그런데 뭔 알 수 없었어? 위치가 어딘지는 알 수 없었던 것이 가장 큰 문제였대요. 그래서 케플러는 먼저 지구 자체의 운동에 대해 알아야 했지만 이것은 태양, 지구, 항성들만 있을 때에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자, 케플러가 어, 지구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구 자체의 운동에 대해서 알아내려고 했지만 태양, 지구, 항성들만 있을 때는 지구, 지구의 자체 운동을 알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고정된 항성들을 기준으로 하여, 자, 항성은 뭐예요? 움직이지 않고 스스로 빛을 내는 별을 항성이라고 하죠. 고정된 항성들을 기준으로 하여 태양과 지구의 연결선이 항상 고정된 평면에 놓여 있다는 것을 케플러는 쉽게 알 수 있었어요. 뭘 알 수 있었다고요? 고정된 항성들을 기준으로 하여 태양과 지구는 연결선이 항상 고정되어 있다는 것, 연결선이 고정되어 있다는 것은 발견했대요. 알 수 있었대요. 또한 항성들에 대한 태양의 겉보기 운동의 각속도는 태양의 각속도는 일 년을 주기로 규칙적으로 바뀌는 것이 알려져 있었다. 그러니까 태양은 일 년을 주기로 일정하게 같은 속도로 돈다는 것도 알려져 있었대요. 알려져 있었, 있었던 것은 케플러가 이 행성 운동을 연구하기 이전에 일이죠. 자, 케플러가 행성 운동을 연구하기 이전에도 태양은 일 년을 주기로 같은 속도로 주기적으로 움직인다. 이것은 밝혀져 있었어요. 그런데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가 일 년 동안 어떻게 바뀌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별로 유용한 정보가 아니었다. 따라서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 변화를 알아야지만 지구 궤도의 실제 모양과 지구가 태양을 어떤 식으로 도는지를 알 수 있었다. 삼 문단 계속해서 봅시다. 케플러는 마침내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을 발견했대요. 케플러는 태양의 관측 데이터로부터 태양의 관측 데이터로부터 항성을 배경으로 한 움직이지 않는 별을 배경으로 한 태양의 겹보기, 겉보기 경로에서 태양의 각속도는 바뀌지만 일 년을 주기로 같아진다는 것을 확인했다. 자, 이 문단에서 말한 내용을 케플러가 확인했다는 얘기예요. 태양의 겉보기 운동의 각속도는 일 년을 주기로 규칙적으로 바뀌는 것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것을 실제로 케플러가 확인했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지구의 궤도는 닫혀 있고 지구의 궤도는 닫혀 있고 매년 같은 방식으로 그려지는 것으로 가정하는 것이 타당하다. 지구의 궤도는 태양의 안쪽에, 항성의 안쪽에 갇혀 있는 것이고 같은 방식으로 매년 돌아간다라는 것이, 라는 가정이 타당했다는 거예요. 이러한 가정은 다른 행성에 대해서도 적용되는 것이 확실해 보였다. 이러한 가정에서 지구 궤도의 모양을 확인할 아이디어가 도출 나왔다. 그 아이디어가 뭐냐? 지구의 공전 궤도면의 어딘가에서 밝게 빛나는 랜턴 M을 상정, 미리 가정한다.
자, 그러면 얘를 그림을 통해서 확인해 봅시다. 자, 여기를 보면, 자, 여기 태양이 있고 지구가 있고 랜턴, 빛이 있어요. 그 다음 문단을 보고 계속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빛이 빛나는 이 랜턴을 상정, 미리 정해놨대요. 상정했어요. 그리고 그 점은 지구에서 일 년 중 어느 때든지 볼 수 있다는 점이다. 자, 지구에서 언제나 볼 수 있는 랜턴을 상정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랜턴 M은 지구보다 태양에서 멀리 떨어져 있대요. 그쵸? 랜턴은 지구가 더 가깝고 태양과 더 멀리 떨어져 있네요. 그리고 먼저 지구 E가 태양 S와 랜턴 M을 연결하는 선에 정확하게 놓이는 순간이 점, 어, 종종 들어온대요. 그러면 이 얘기죠. 여기 태양이 있고 여기 랜턴이 있으면 지구가 태양과 랜턴 사이에 랜턴 M을 연결하는 선에 정확하게 놓이는 순간이 종종 돌아온대요. 종종 이런 순간이 들어온다. 그러니까 태양과 랜턴 사이에 위치, 지구가 위치하는 기간이 종종 돌아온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순간에 지구 E로부터 랜턴 M을 바라보면 지구 E로부터 지구 E로부터 랜턴 M을 바라보면 우리의 시선은 에스엠과 일치할 것이다. 우리의 시선은 이 에스엠과도 일치한대요. 지구에서 M을 볼 때와 에스엠을 볼 때의 시선이 일치할, 일치할 것이래요. 만약 지구가 다른 때에 다른 위치에서 온다면 지구에서 태양 S와 랜턴 M이 둘 다 보일 것이다. 이 말은 지구가 만약에 다른 위치에 여기, 여기 있다고 해요. 혹은 여기에 있다고 그래요. 여기서 M을 볼 때와 여기에서 에스엠을 볼 때 언제나 저 지구에서 다른 위치에 봐, 다른 위치에서 봐도 M도 보이고 에스엠의 위치도 보인대요. 이럴 때 에스이엠, 에스이엠이라는 이 삼각형의 각 E의 크기도 잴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우리는 또한 관측 데이터로부터 항성을 기준으로 할 때 직선 에스이의 방향과 직선 에스엠의 방향을 알고 있대요. 그래서 삼각형 에스이엠에서 우리는 또한 각 S도 알고 있대요. 각 S도 알고 있대요. 그러므로 종이 위에 임의로 그린 밑변 에스 엠 위에 우리는 각 E와 각 E와 각 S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삼각형 에스이엠을 그릴 수 있대요. 이로써 지구의 궤도는 관측 데이터를 통해 확정될 수 있다. 물론 아직 그것의 절대적인 크기는 알지 못하고 이 문단에서 말했던 지구 궤도의 실제 모양과 지구가 태양을 어떤 식으로 도는지는 알 수 있대요. 이 문단의 내용과 연결해 보면 절대적인 크기는 알 수 없으나 지구 궤도의 모양과 지구가 태양을 어떤 식으로 도는지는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사문단. 그렇다면 케플러는 랜턴 M을, 랜턴 M을 어디에서 구했을까? 빛 M을. 케플러가 주목한 것은 화성이었다. 화성. 당시의 화성의 공전 주기가, 화성이 태양을 도는 주기가 알려져 있었대요. 이미 알려져 있었고, 케플러는 지구와 화성과 태양이 거의 일직선에 오는 일이 자주 발생한다는 것도 알 수 있었대요. 알고 있었대요. 자, 요것을 이해해 본다면 화성을 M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당시 화성의 공전 주기가 알려져 있었고 지구, 화성, 태양이 거의 일직선에 오는 일이 자주 발견되었기 때문이래요. 그럼 여기 화성이 있으면 여기 태양이 있었고요. 태양이 있고 또 화성이 있고 지구가 일직선상에 오는 일이 자주 발견이 되었다. 이게 지구죠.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화성 M은 화성의 공전 궤도에서 매 화성년마다 같은 자리로 돌아온다. 자, 이건 또 무슨 얘기예요? 자, 여기 화성이 있는데 이 화성 궤도는 이 행성은 일 년마다 이제 태양 주위를 돌겠죠. 그러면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돌고 있다는 것. 그리고 같은 자리로 돌아온다는 것. 이렇게 크게 돌 수도 있고 아니면 태양을 중심으로 적게 돌 수도 있겠죠. 그러므로 그때마다 에스엠은, 에스엠은 이거죠. 에스엠, 태양과 화성 사이의 거리, 고정된 밑변이고 지구 E는 매번 지구의 공전 궤도의 다른 지점에 있게 된다. 자, 그러면 태양과 화성은 고정돼 있고 지구는 지구의 공전 궤도는 다른 지점에 있게 된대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이렇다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자, 그러므로 이 순간마다 태양과 화성을 관측하는 것은 지구의 진짜 궤도를 파악하는 수단이 되고 그때 화성은 가상적인 랜턴의 역할을 했던 거래요. 케플러는 이러한 사고를 통해서 지구 궤도의 모양이 타원형이라는 것, 지구가 궤도를 그리는 방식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대요. 자, 그래서 케플러가 알고 싶었던 것은 뭐죠?
이 문단에서 지구 궤도의 모양과 지구가 태양을 어떤 식으로 도는지, 그래서 사 문단에서 알아냈어요. 뭐요? 지구 궤도의 모양은 타원형이고 지구가 궤도를 그리는 방식, 어떤 식으로 그리는지도 알 수 있었대요. 자, 마지막 문단. 이렇게 케플러가 지구의 궤도를 알게 되자 티코 브라헤의 관측 데이터를 통해 나머지 행성들의 궤도와 위치를 계산하는 것은 원리상 간단했다. 어떤 원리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수학의 상태를 고려할 때 그것은 힘든 작업이었다. 이러한 계산 작업으로부터 우리에게 친숙한 케플러의 세 가지 행성운동 법칙이 발견되었는데, 즉 그것이 뭐냐? 케플러는 행성이 타원 궤도를 그리고 있다는 것, 또 특정한 행성과 태양을 연결하는 선이 단위 시간마다 휩쓸고 지나가는 면적은 같으며 행성이 그리는 타원의 장축, 긴 축에 세제곱의 행성의 공전 주기의 제곱이 비례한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다는 것이네요. 자, 그래서 이 글 전체는 뭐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케플러가 지구의 타원 궤도 운동을 밝혀낸 과정, 그리고 의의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자, 케플러는 자연의 법칙에서 수학적 법칙이 제대로 수립되지 못했던 시기에, 시대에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과 티코 브라헤의 관측지를 토대로 행성 운동 법칙을 수립하고 지구에서의 태양까지와의 거리 변화를 알아야지 지구 궤도의 실제 모양과 지구가 태양을 어떤 식으로 도는지 알 수 있었는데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 변화를 알 수 없었어요. 그래서 지구 공전 궤도 면에 고정된 랜턴을 상정하고 지구 궤도의 모양과 지구가 태양을 어떤 식으로 도는지는 밝혀냈으나, 발견했으나 지구 궤도의 크기는 발견하지 못했다. 그리고 랜턴 M을 상정한 이유는 화성의 공전 주기가 이미 알려져 있었고 지구와 화성과 태양이 거의 일직선에 오는 일이 자주 발생했기 때문에 태양과 화성의 관측을 통해서 지구의 궤도를 파악할 수 있었다. 그래서 결국 지구는 지구 궤도의 모양은 타원형이면서 지구가 궤도를 그리는 방식도 알아냈다. 이렇게 지구의 궤도를 알아내니 다른 행성들의 궤도와 위치도 원리상 쉽게 밝혀낼 수 있다고 생각했으나 당시는 수학이 발달하지 못해서 작업은 힘들었다. 어쨌건 발견했는데 그것은 뭐냐면 모든 행성은 타원 궤도를 그리고 있고 그 다음에 행성과 태양을 연결하는 단위 시간마다 휩쓸고 지나가는 면적은 같다는 것. 또 행성이 그리는 타원의 장축의 세제곱에 행성의 공전주기의 제곱이 비례한다는 것을 밝혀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이를 토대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윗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이 글의 중심 내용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케플러와 티코 브라헤의 관계 전혀 아니고요. 시대를 앞서가는 케플러의 지구 중심설이 아니고 태양 중심설을 주장했죠. 케플러가 밝혀낸 태양의 겉보기 운동의 각속도가 아니고 케플러가 발견한 것은 지구 궤도와 행성의 실제 모양, 어떤 식으로 지구가 태양을 도는지에 대해서 밝혀냈습니다. 선지 사 번 케플러가 만들어낸 수학 공식 없었고요. 행성 운동에 대한 수학 법칙을, 수학적 법칙을 밝힌 케플러의 머릿속, 그죠? 케플러가 어떤 사고 과정을 거치면서 지구의 타원 궤도 운동을 밝혔는지를 순차적으로 보여줬으니까 맞는 말이 되겠네요. 문제 이 번 볼게요. 윗글로부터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일 번 케플러는 관측 데이터로부터 행성들의 궤도와 위치를 파악할 수 있었다. 자, 오 문단에 그대로 나와 있죠. 케플러가 지구의 궤도를 알게 되자 티코 브라헤의 관측 데이터를 통해 나머지 행성들의 궤도와 위치를 계산하는 것은 간단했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맞는 말이 될 거고요. 이 번 케플러는 지구가 일 년을 주기로 닫힌 자전 궤도를, 자, 일 년을 주기로 도는 것은 공전이죠. 그죠? 자전하는 것은 하루에 한 번이고요. 삼 번 케플러는 코페르니쿠스의 관측 데이터를 이용하여, 관측 데이터를 이용한 것은 코페르니쿠스가 아니고 티코 브라헤죠. 사 번 케플러의 행성 운동 법칙은 화성이 타원 궤도를 돈다는 사실을 토대로 발견했다. 자, 오 문단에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케플러가 지구의 궤도를 알게 되자 티코 브라헤의 관측 데이터를 통해 나머지 행성들의 궤도와 위치를 계산할 수 있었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틀린 말이 되겠고요. 오 번 케플러는 항성들에 대한 태양의 겉보기 운동의 각속도가 항상 고정되어 있다고 하지 않았고요. 태양의 각속도는 바뀌지만 일 년을 주기로 같아진다고 했으므로 얘는 틀린 말이 되겠네요. 그 다음 삼 번을 볼까요? 삼 번. 기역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기역이 뭡니까? 먼저 지구 E가 태양 S와 랜턴 M을 연결하는 선에 정확하게 놓이는 순간이 일어난다 라고 했으므로 지구 E가 가운데 있어야 돼요. M과 S의 사이에.
N과 S의 사이에 지구가 가운데 있는 것은 이 그림밖에 없네요. 다음 문제 사 번을 볼게요. 보기에 근거하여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한번 볼게요. 자, 보기 한번 읽어볼게요. 케플러는 자전하지 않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지 않는 중심이고 그 주위를 항성과 행성이 공전한다는 지구 중심설이 당연시되던 시대에 태양이 우주의 중심이라는 태양 중심설, 그 주위를 지구를 비롯한 행성들이 공전한다는 태양 중심설을 받아들인 선구자였다. 코페르니쿠스의 입장을 받아들인 거죠. 그 이러한 믿음은 그가 행성운동 법칙을 발견하기 훨씬 이전부터 확고했는데 그것은 그가 태양을 가장 중요한 천체로 신성시하는 신필라 플라톤주의를 추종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어, 그럼 신플라톤주의도 태양 중심설을 믿고 있었다는 거네요. 자, 케플러는 천체의 원운동을 당연시하는 시대에 행성의 운동에 원운동의 조합을 부여하지 않고 타원 궤도를 부여하는 혁신적 사고를 펼쳤는데 이는 그가 선험적 지식이나 논리적 추론보다 관측 데이터를 중시하는 경험주의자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케플러는 티코 브라헤의 관측 데이터를 통해서 나머지 행성들, 지구의 궤도 운동 알아냈고 나머지 행성들의 궤도와 위치도 계산했다고 하였습니다. 지문의 내용 반복이네요. 자, 그러면 적절하지 않은 거 봅시다. 선지 일 번 케플러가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을 받아들였기에 여기까지 맞네요. 원 운동으로만 천체의 운동을 기술할 수 있었겠군. 맞죠? 자, 일 분단에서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을 받아들였다고 했고요. 오 문단에서는 또 케플러가 발견한 행성운동 법칙에는 행성이 타원 궤도를 돈다는 타원 궤도 법칙이 포함되어 있다고 했으니까 맞는 말이 될 거예요. 문제 이, 아, 선지 이 번 케플러는 지구의 자전을 인정하지 않는 지구 중심설을 배격했다. 여기까지 맞고요. 항성들을 고정된 것으로 봤다. 그렇죠. 항성은 움직이지 않는 별. 맞습니다. 그렇게 상정해놓고 지구의 궤도를 관측한 거죠. 그 다음 삼 번 케플러가 태양 주위를 지구가 공전하다는 생각을 품은 것은 지구의 궤도가 타원임을 발견하기 이후겠군? 자, 보기에서 뭐라고 나왔습니까? 케플러는 천체 운동을 당연시하는 시대에 행성의 운동에 원운동의 조합을 부여하지 않고 타원 궤도를 부여하는 혁신적 사고를 펼쳤다고 했어요. 그래서 케플러는 어, 태양 주위를 지구가 공전한다는 생각을 품기 이전부터 지구의 궤도가 타원형, 타원임을 확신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사 번 케플러가 신플라톤주의를 추종했기 때문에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태양을 중심에 놓고 행성의 공전궤도를 찾으려고 상정했죠. 오 번 케플러가 티코 브라헤의 관측 데이터를 활용했죠. 그래서 지구의 공전궤도를 확정한 것에서 그가 경험주의자임을 확신할 수 있었죠. 보기에서도 말했고요. 문제 오 번 에이의 사전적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전적 의미를 볼 때는 앞에 있는 문장 성분의 아, 문, 아, 앞에 있는 단어의 성격까지 봐야 한다고 그랬어요. A는 뭐냐면 법칙이 수립되다라는 맥락이 있고 수립되다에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A예요. 자, 수립되다는 꼿꼿하게 세우다, 법칙이 꼿꼿하게 세우다 말 되나요? 안 되죠. 수립되다는 법칙이나 제도나 계획 따위를 세우는 거죠. 꼿꼿하게 세우는 것이 아니고, 꼿꼿하게 세우는 것은 뭐 물건이나 뭐 사람 몸 이런 것이 되겠네요. 그 다음 B는 지식인에게 인식시켰다는 뭐야? 알게 했다는 거죠. 사물을 분별하고 판단하여 알게 함 맞고요. C는 뭐냐면 아이디어가 도출되었다, 아이디어가 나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판단이나 결론 따위가 이끌어졌다. 그럼 맞는 거고요. D는 지구의 궤도는 관측 데이터를 통해 확정되었다, 결정되었다 라는 뜻 맞는 말이고요. E는 뭐냐면 행성운동 법칙이 발견되었다. 그럼 볼까요? 미처 찾아내지 못했거나 아직 알려져 있지 아니한 사물이나 현상 사이, 사실 따위를 알아냈다. 그럼 맞는 말이 될 거예요. 자, 그럼 나머지 문제 열공하십시오. 자, 여기서 마치고요. 우리 다음 독서 수업은 아그리파의 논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